거식처럼 그렇게 했나 보다.
아, 대진이 거 보다가 내 거 다 안 보는 거 같지?
나부터 때리고 다니네? 아, 이거 어디까지 가냐?
멀리
어, 저건 죽지도 못하겠다, 야.
아, 역시 카본을 쳐야 되네.
무게가 실린다, 확실히.
대진아, 이 지금 때리는 힘 잘 봤지?
네? 네.
너 이길 수 있어? 이길 수 있어?
어,
한번 시도해볼래?
어, 살, 살 빠지기 전이라면 해볼만해.
어. 아이고, 씨.
어휴, 또 날라갔다.
멍멍이다 멍멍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다, 다 파레트 맞을 거야, 지금.
조금 깔아치자.
대진아, 등록은 해놓을게. 편하게 너 올때 오실 때 삼촌이 유니폼 갈 테니까 집으로. 어? 알았지? 어?
아, 유니폼을 이십 킬로그램 빠진 후에 사이즈로 만, 맞춰놔요.
아니야, 둘 다 맞춰놔야지. <laughs> 어? 야, 이 시끄러 빼면 또 맞추면 되지, 깔거. 어? 아, 이레 스포츠도 한번 갔다 와야 되는데.
다섯 개.
내, 내 변경이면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.
다섯 개.
야, 좋아.
아이고, 씨.
우리 아들은 그렇게 안 친다.
아이고. <laughs>
또 대진이 다시 와봐.
아이고.